아침말씀. 오늘 본문 말씀은 욥기 삼십이 장 일 절에서 십 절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음은 나이에 비례하지 않는다. 오늘 본문을 약속의 창으로 보면 사람이 무엇으로부터 깨달음을 얻는지가 보입니다. 약속의 창을 보여주는 구절은 삼십이 장 팔 절입니다. 그러나 사람의 속에는 영이 있고 전능자의 숨결이 사람에게 깨달음을 주시나니. 욥과 세 친구의 긴 대화가 마친 후에 갑자기 엘리후라는 인물이 등장합니다. 삼십일 장 마지막에서 욥의 말이 그치니라 라고 한 후에 세 친구의 답이 없는 것을 보고 엘리후가 입을 엽니다. 엘리후의 말은 삼십이 장에서 삼십칠 장까지로 매우 긴 분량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이 기대되는 곳에서 엘리후가 등장한 것은 예상 밖입니다. 그런데 그가 길게 말한 것에 비해 이상한 것은 여호와께서 폭풍우 가운데서 욥에게 말씀하기 시작하시고 마지막에 가서 욥과 세 친구를 평가하여 일을 정리해 주실 때 엘리후의 이름을 한 번도 언급하지 않으신 것입니다. 욥과 세 친구도 엘리후에게 이렇다 저렇다 아무런 반응을 하지 않았고 하나님도 엘리후가 말한 내용에 대해서 어떤 평가도 내리지 않으셨다면 그가 길게 말한 내용은 어떤 의미가 있는 것입니까? 엘리후의 역할을 한마디로 말하면 세례 요한과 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역사 무대에 등장하시기 전에 세례 요한이 먼저 와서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가 오실 길을 곧게 하라 라고 외친 것처럼 엘리후는 여호와 하나님이 나타나 말씀하기 시작하시기 전에 욥과 세 친구에게 여호와 하나님의 임재를 예비하게 해준 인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세례 요한의 말투는 온유하지 않고 거칠었습니다. 그는 많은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이 세례 베푸는 데로 오는 것을 보고 이르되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를 가르쳐 임박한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라고 하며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고 외쳤습니다. 마찬가지로 엘리후의 말투도 매우 거칩니다. 그는 화를 내며 말을 시작합니다. 그는 욥의 친구들의 나이가 자기보다 여러 해 위여서 욥에게 말하기를 참고 있다가 욥이 말을 그쳤는데도 세 사람의 입에 대답이 없음을 보고 화를 냅니다. 먼저 그는 욥이 하나님보다 자기가 의롭다고 한 것 때문에 화를 냈고 또한 세 친구에게는 그들이 능히 대답하지 못하면서도 욥을 정죄한 것 때문에 화를 냈습니다.
물론 욥이 하나님보다 자기가 의롭다고 했다는 것은 엘리후의 추정이지 욥이 실제로 그런 말을 한 적은 없습니다. 그러나 나중에 여호와 하나님이 욥에게 네가 내 공의를 부인하려느냐? 네 의를 세우려고 나를 악하다 하겠느냐? 라고 말씀하신 것을 보면 엘리후가 욥이 계속 자기가 옳다고 주장하는 말을 들으면서 욥이 자신은 의롭고 하나님은 잘못이라고 몰아세웠다고 생각한 것은 잘못된 추정이 아닙니다. 또한 욥의 친구들에 대해서 엘리후는 그들을 욥의 친구로 보기도 하고 동시에 세 사람으로 언급하기도 합니다. 모양은 욥의 세 친구이나 그들이 능히 대답하지 못하면서도 지속해서 욥을 정죄하는 말을 옆에서 듣고 있으니 그들은 세 사람이지 세 친구로 보이지 않은 것입니다. 엘리후는 자신이 나이가 어리기 때문에 뒷전에서 자기 의견을 감히 내놓지 못했습니다. 유교에서는 나이로 위계질서를 세우는 것이 절대적이지만 하나님 백성 가운데서 나이는 지혜의 상징이어서 엘리후는 지혜의 위계질서를 따라 말을 하지 않은 것입니다. 그래서 엘리후는 속 생각에 나이가 많은 자가 말할 것이요 연륜이 많은 자가 지혜를 가르칠 것이라 하고 듣기만 한 것입니다. 그러나 듣고 있다 보니 어른이라고 지혜롭거나 노인이라고 정의를 깨닫는 것이 아니라는 생각이 든 것입니다. 그가 얻은 결론은 사람의 속에는 영이 있고 전능자의 숨결이 사람에게 깨달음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이런 점에서 엘리후는 욥이 한 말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경청했을 것입니다. 이는 욥이 세 친구와 다르게 대부분 하나님의 계시를 기반으로 자기 생각을 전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엘리후가 욥의 말을 인정하기보다 그에게 화를 내며 말을 시작한 것은 욥이 자기를 변호하고 자신의 의로움을 알아달라고 하나님께 호소하려고 계시를 사용했기 때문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내 형편을 중심으로 해석하지는 않습니까? 이제 엘리후는 누구 편도 대변하지 않고 자신이 하나님의 숨결로 얻은 계시에 기초하여 지혜와 정의가 무엇인지를 말해주려고 합니다. 그도 욥만큼 하나님의 주권을 강조했는데 고난 중에 욥이 말한 하나님의 주권과 엘리후가 객관적으로 다룬 하나님의 주권은 강조점이 다릅니다. 그러면서 엘리후는 욥에게 회개를 촉구하는데 친구들처럼 지은 죄를 회개하라고 한 것이 아니라 욥에게 자기만의 좁은 의의 세계에서 빠져나와 하나님께 돌이키라고 권합니다. 누구도 하나님의 계시를 다 알지 못하기에 하나님께 돌이키는 일은 새로운 계시를 위해서도 매일 요구되는 일입니다. 내 눈을 열어서 주의 율법에서 놀라운 것을 보게 하소서.
주님, 주께서는 전혀 예상하지 않았던 사람의 입술을 사용하여 사람의 생각을 깨우쳐 주십니다. 사람은 나이를 따져서 지혜의 분량을 가늠하지만 말씀의 깨달음은 나이에 비례하지 않습니다. 늘 새롭게 주의 말씀을 깨달아 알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